경제 공간의 불평등 해결 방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가 간 협력. 자, 국제통화기금이라고 하는 기구가 있습니다. IMF라고 해서 우리도 상당히 많이 익숙하죠. 예전에 우리나라의 외환 보유액이 많이 부족해졌을 때 여기로부터 지원을 받아서 IMF의 구제금융을 받았다라는 표현을 썼었습니다. 그리고 한동안 IMF에서 우리나라의 경제를 좀 관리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금방 그 돈을 다 갚고 우리는 다시 자립할 수 있었죠. 아무튼 국제연합 산하의 이 국제통화협력, 화폐에 관련된 국제통화협력과 환율 안정을 위해서 활동하는 기구입니다. 자, 국제부흥개발은행이 있습니다. IBRD라고 해서 국제연합 산하고요. 마찬가지로 국제금융기관으로서 주로 개발도상국, 자본이 많이 필요하지만 돈 나올 데가 없는 국가죠. 자, 그런 국가에게 융자, 돈을 빌려주는 굉장히 장기 낮은 이자로 돈을 빌려주는 그런 은행입니다. 경제협력개발기구, 이른바 선진국 클럽이라고 불리우는 OECD입니다. 우리나라도 여기 가입이 되어 있죠. 어느 정도 경제 수준이 높은 선진국들이 모여서요, 세계 경제의 공동 발전 및 인류의 복지 증진을 도모하고 개발도상국에 대한 지원도 아낌없이 해주고 있습니다. 자, 비정부 기구인 NGO들이 있습니다. 비정부 기구는 하나가 아니고요. 굉장히 다양한 기구들이 있어요. 유니세프부터 시작해서 국경 없는 의사회, 굿네이버스, 월드쉐어 등이 있는데요. 자, 다양한 분야에서 기부금과 자원봉사를 통해서 활동을 하고 있는 기구입니다. 자, 기업과 개인의 실천 한번 보도록 할까요? 개인적으로 또는 이제 기업적으로 국가가 아닌 차원의 민간에서 할 수 있는 노력입니다. 경제 공간의 불평등 해결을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또는 개인, 기업이 할 수 있는 것, 공정무역이 있는데요. 페어 트레이드라고 얘기를 하죠. 자, 가난한 개발도상국의 노동자들이 생산을 하고 그 생산한 금액에 맞게 소득을 받아야 되는데 실은 중간에 판매자들이라든지 대기업이 끼어있기 때문에 제대로 수익이 돌아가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기 위해서 그들이 생산한 것에 부응할 수 있는 정당한 대가를 치르자라고 시작한 게 공정무역입니다. 자, 그래서 생산자의 일자리도 기회를 창출해주고 생산자에게 정당한 가격을 보장해줌으로써 그들이 바로 서고 또 아동 노동자들이 발생하지 않고 그들이 학교에 갈 수 있도록, 가정 환경이 피면 아이들까지 와서 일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아동 노동을 이제 교육터로 돌려보낼 수 있는, 학교로 돌려보낼 수 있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수확한 원료를 쓰지 않는다는 원칙을 고수하고 있어요. 자, 공정여행은 우리가 여행을 갈 때 대기업이 이제 가지고 있는 여행사를 통해서 패키지를 통해서 여행사를 이제 이용을 하게 되면요. 막 호텔을 들러서 코끼리 타는 체험이나 하고 현지인들과 접할 기회가 전혀 없고 현지인들에게 돌아가는 수익도 없습니다. 자, 그래서 현지 문화와 주민을 존중하고 자연도 보호하면서 여행 경비가 그들 지역에 환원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착한 여행을 우리는 공정여행이라고 합니다. 이 두 가지가 바로 개인적으로 할 수 있는 일들이겠네요.